이삐야, 말모사. 아이고, 얼굴 목록이란다. 얼굴 몰골이. 아이고, 참. 한 사흘 아재가 못 보고 조카시키 해가지고 애 좀 밥 줘라 했더만은 완전히 몰골이 엉망이다, 엉망이라. 아이고. 그래, 이제 하나씩 정리하자. 이삐, 뭉치. 애들 잘 보고 있었네, 우리 뭉치. 아이고, 우리 뭉치 착하다. 아이고, 착하다, 뭉치. 아이고, 우리 뭉치. 뭉치야. 아이고, 아재가 며칠을 자리를 비운데도 애들 잘 데리고 있었네. 응? 아이고, 우리 뭉치 착하네. 아이, 제일 이쁘다. 우리 뭉치 제일 이쁘다. 호동이 잘 있었죠? 어? 보자. 그래도 침은 많이 안 흘렸네. 아이고, 그래, 호동이도 제일 착하다. 아재 한 나흘 만에 보나? 며칠 만에 보더만 좀 서먹한 것 같네. 아이고, 그래. 호동이, 아이고, 우리 호동이도 착하다. 아재 이제 오늘 집에 왔어. 아이고, 착하다. 보자, 밖에 애들도. 얼굴부터 일단 확인을 해야지. 싫어. 가시도 잘 데리고 있었네. 어이구, 우리 가시리 착하네. 응, 우리 가시리. 어이구, 우리 가시리. 어이구, 아재가 못 쓰다 좀 했더만. 아이고, 그래. 하여튼 이제 오늘 왔어. 아이고, 우리 가시리 착하다. 가시리 착하다. 근데 호동이란다. 호야, 짜장이, 그 다음에 깡이, 가을이, 시월이 다 어디 갔어? 웬 까마귀야, 깍깍이. 응? 어디 갔어? 얼룩이냐? 얼룩이도 안 보이네. 여기 누가 하나 있네. 이놈은 아재한테 안 잡히는 놈인데 여기 있네. 응? 아이고, 어디 갔지? 카스야, 카스. 카스도 잘 있었어? 응? 랑이하고 우야는? 응? 카스야, 왜 밖에 나와 있어? 랑이하고 우야는 어디 갔어? 응? 어디 잘 있겠지?
카스까지 확인했고. 그 잎이 왜 나와? 잎이 다리 조능기가? 아, 아닌데. 느낌이 그러나? 잎이 다리. 짜장이! 짜장아! 콧잔등이 그게 왜 피야? 응? 누가 또 컴퓨터 샀어? 이거 우리 짜장이도 잘 있네. 어이구, 짜장이 잘 있네. 어? 괜찮아. 아이고, 오랜만에 보니까 야, 애들이 다 일하네. 그래. 짜장이도 잘 있고. 그러면 이제 호야, 깡이, 가을이만 찾으면 되네. 시월이야 뭐 알아서 잘 있을 끼고. 어이구, 짜장이 근데 코피 터지네. 누가 그랬어? 코피인지는 모르겠다. 가자. 잎이 들어가자. 시월아. 아이고, 우리 시월이도 참. 먹어. 눈쪽이. 약 한 발라야 되겠다. 며칠 또 관리를 안 했더만. 시월이도 왔고. 아, 저 개미저 다 왜 이래요, 저. 애들이 이제 밥자리를 옮기다 이래 주게 놔주고 될 일이 아니다. 그래. 우야, 랑이, 우야, 랑이도 있고. 랑아, 우야, 카스도 봤었고. 호야하고 가을이가 안 보이네. 시월이도 왔다 갔고. 삼순아, 우리 삼순이 캣도 네가 차지했어. 그래. 삼순이도 있고. 호야하고 가을이 아직 안 보이네. 어디 간 거야? 7시 넘어가는데. 얼루가, 얼룩이도 있고. 보자. 얼루가 아재 왔어. 얼룩이도 있고. 영심이도 있고. 영심아, 깡이하고 가을이 어디 갔어? 여자들이 늦게 다니잖아. 영심이도 있는데. 이삐 또 저것만 따라간다. <laughs> 깡아, 아재 그리 부른데 왜 안 오노? 응? 호동이 또 깡이한테 또 시비거나 그러면 안 돼. 깡이 밥 먹어. 깡아, 니 어디 갔다 와? 응? 아이고 참. 밥 먹어. 이제 가을이만 없네. 호동아, 왜 니 그 남자 구실도 못하면서.
깡이도 왔고 다 있는데 카스도 아까 봤으니까 가을이만 안 왔네. 가을이 어디 갔지? 가을아! 깡아, 가을이 어디 갔어? 가을이만 보면 다 있는데. 아이, 까실이, 뭉치, 이삐, 짜장이, 호야, 가을아, 호동이 어디 갔지? 대장 아직 없는 동안에 애들 데리고 있다고 고생했네. 어이구, 우리 얼룩이 대장 노릇 확실히 했네. 확실히 했는데 가을이가 안 보이네. 가을이 어디 있겠지? 깡이는 한참 있더만 뛰어왔어. 응? 그래, 우리 얼룩이 고생했어. 들어가자. 아주 맛있는 거 줄게. 짜장아, 어이구, 이제 현관까지 올라오네. 너가 이제 들어와 잘 모이네. 루가, 호동이, 뭉치, 뭐야, 가을이 왜 안 오지? 밤이 꽤 깊었는데 우리 가을이가. 어? 저 누구야? 가을이! 호야, 깡이, 가을이! 우리 가을이 왔네. 가을이 왔어. 어이구, 우리 가을이 어디 갔다 왔죠? 이거 뭐 우리 무티 되나? 가을이 왔죠? 어이구, 어이구, 깡이. 가을이는 요즘 잘 친하네. 보기 좋다. 가을이도 돌아오고. 보자, 어디 아픈 데 없지? 아이, 개미들 이거 진짜. 집 청소 좀 정리 좀 하고 나서 밥그릇을 어디서 다른 데 옮겨가지고 개미 안 끌고 오래 해야겠다. 아이고, 가을이까지 들어왔으니까 자, 마지막 우리 재롱이가 와야 되는데. 호야, 가자.